자, 내일의 상한가 도전주를 노리는 내일의 또 상한가를 도전하는 그런 종목. 먼저 다비드 전문가님의 종목 만나보겠습니다.
네네.
자, 전문가님 뭐 오늘 뭐 여러 가지 뭐 재벌집 막내 아들이라든지 컨텐츠 관련된 얘기도 많이 했는데 오늘 제시해 주시는 종목도 좀 컨텐츠 이런 쪽과 좀 가까운 종목인 것 같더라고요.
네.
어떤 종목인가요?
네, 저는 오늘 NBT라는 종목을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과거부터 이 NBT라는 기업이 주가 가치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기업인데 좀 아쉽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최근에 그 재벌집 막내 아들 뭐 얘기가 나오면서 좀 모멘텀에 발을 한번 좀 걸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뭐 웹소설 그다음에 웹툰 기반으로 이제 만들어져서 여기 쪽에도 이제 순환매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NBT 같은 경우는 NAVER 웹툰과 이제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고, 과거 이제 NAVER 웹툰의 나스닥 상장 얘기들이 나왔었을 때 뭐 상한가도 가고 이제 좀 이슈가 좀 붙었었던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21년도 매출액이 2배가 펌핑이 됐고 지금은 뭐 3분기까지지만 충분히 그 수준이 유지가 되거나 뭐 이제 4분기 실적까지 나오면은 그 이상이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장기 차트에서는 작용이 좀 아직은 덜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지고 있는 뭐 NFT 이슈라던가 뭐 메타버스 이쪽에서도 지금 최근에 시장에서는 반등세가 좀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거래량이 늘어나고 반응을 좀 보이는 폭에서는 변동폭을 조금 좀 세게 좀 당겨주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NBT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종가가 5,820원 이렇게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 저는 목표가는 8,000원까지 한번 당겨서 보도록 하겠고요. 하방으로 이제 손절가 대응은 저는 5,200원 여기 지난 전점이 이탈되는 구간으로 잡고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비드 전문가님의 종목 NBT 가격 전략 매수가는 시초가 이하고요. 목표가는 8,000원, 손절가는 5,200원으로 잡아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가격 전략 확인 부탁드리고요. 자, 과연 NBT의 급등 랠리 나와줄 수 있을지, 상한가에 달성할 수 있을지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적풍 전문가님의 종목은 이어지는 8시 온라인 공개 방송에서 공개가 됩니다. 자, 전문가님, 뭐 앞서서도 한번 힌트를 주셨는데요.
네.
제가 조심스럽게 유추를 했었습니다. 영상 기반 관련된 종목이 아닐까.
네네.
제가 이제 추리를 했는데 혹시 맞았나요?
그쪽은 아니고, 네, 그쪽은 아니고, 이제 뭐 OTT라든지 최근에 나오는 이제 웹툰 관련된 내용이랑 또 연관되는 부분인데, 아까 전에 그 우리 현재 1등하고 계시는 전문가님이 그 아바타 관련주를 가져오셔서 수익을 많이 내고 계세요.
아, 그쪽은 아닌가요? 네. 네, <laughs> CJ, CGV.
네, 그 종목인데 거기랑도 연관이 좀 되어 있는 종목으로 가지고 왔고,
<laughs> 아, 그 CJ, CGV랑도 또 연관이 있나 보네요.
네, 그리고 지금 이번에 그 재벌집 막내 아들이라는 드라마가 이제 웹툰을 성공한 다음에 드라마로 이제 다소 대박을 쳤었는데, 지금 제가 오늘 준비한 이 회사가 최근에 웹툰 회사랑 또다시 MOU를 체결했는데, 이게 이제 제목이 뭐냐면 대치동 클래스라는 웹툰이 있어요. 근데 이게 내용이 재벌집 막내 아들이랑 되게 비슷합니다. 스토리가 비슷해서 제가 볼 때는 좀 흥행을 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게 앞으로 뭐 드라마화 된다는 계획은 구체적인 건 없습니다만 이 좋은 IP를 그냥 썩힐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 드라마화를 한다던가 또다시 어떤 콘텐츠로 좀 재생산이 될 것 같다는 기대감이 들어서 이 종목을 좀 가져오게 됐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주가인데 요즘 제가 시장이 좀 별로 안 좋다 보니까 좀 추천주를 드릴 때 바닥에서 올라가는 거를 좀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현재 제가 준비한 종목 같은 경우는 작년 주가에 대비해서 거의 한 4분의 1 정도로 떨어진 상태여서 뭐 굉장히 저평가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잠시 후에 공개 방송 8시 진행할 때 제가 이 종목 소개드리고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 전략까지 같이 알려드릴 거예요. 사실 참고로 제가 지난주 월요일 날 공개 방송했을 때 웹툰 얘기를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공개 방송에 오신 분들께만 드리는 정보들도 있을 거니까 잠시 후에 직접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또 공개방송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드리는 특급 정보가 있다고 하십니다. 지난주에는 공개방송에서 웹툰 관련해서 한번 강조를 해주셨는데 자, 이번 주 바로 또 관련된 종목들 랠리가 나오고 있죠. 자, 오늘 여러분들 강의는 꼭 놓치지 마시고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어지는 8시 온라인 공개방송 적풍 전문가님께서 준비해 주시고 계시는데요. 제 참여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인터넷에 들어가셔서요. 슈팅스탁이라고 포털 검색창에 입력을 해주시면 바로 무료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인터넷 공개방송 적풍 전문가님 방송에 오셔서 여러분들 오늘 상한가 도전주가 어떤 종목인지 한번 정답도 맞춰주셔서요. 여러분들 정답을 맞추시면 또 추첨 통해 커피 쿠폰도 보내드리니까 많이 많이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종목도 받아가시고 커피 쿠폰 그리고 특급 강의까지 놓치지 마시라 말씀드리면서 오늘 슈팅스탁 1부 주식썰전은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잠시 후에 슈팅스탁 2부 쇼미더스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